해석 가조건 그렇구나. 나조건 얘까지만 보면 주기가 4인 주기함수라고. 근데 여기다 더하기 16 했으니까 16씩 y값이 올라가는 그런 함수겠지. 그러니까 계단식 생각하시면 되고 4씩 커지는데, 아니 4씩 반복되는데 16씩 올라가서 계단식으로 그려지는 그런 애일 거야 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F0이 0인 건 보인단 말이야. 그치? 그럼 뭐 이걸 가지고 막 조합을 해도 되겠지만 계단식이라는 걸 알면 뭐 이렇게 생겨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또 올라갔다가 올라갔다 해서 여기가 16씩 커지는 이런 상황일 거잖아. 그럼 우리가 확인 가능한 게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그러면은 쟤를 미분한 다음에 0 집어넣었을 때랑 4 집어넣었을 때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주기함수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첫 번째로 쓸 수 있는 게 f'0이랑 f'4랑 같을 거예요 라는 거 하나. 그 다음 두 번째는 연속이어야 되기 때문에 0 집어넣은 거랑 4 집어넣은 거랑 16 차이가 나야 돼요. 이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확인 가능하죠. F4는 F0 더하기 16. 근데 F0은 0인 거 우리가 아까 확인했으니까 F4가 16이다라는 거 미분해서 0 넣고 4 넣으면은 같다라는 거 이용하면 A값, B값이 나와요. 이해됐지? 그럼 계산하면 끝이야. 자, 그래서 A값, B값 계산을 해봤더니 뭐가 나오냐면 A는 마이너스 6이 나오고요. B는 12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12x인 것까지는 알겠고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4부터 7까지야. 그럼 얘는 지금 그림으로 풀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풀 수 있냐? 야, 여기 이 부분 그림이 어차피 0부터 3까지 이 부분 그림이랑 어때? 같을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 부분을 구하고 싶으면 그냥 0부터 3까지 fx를 정적분한 것과 이만큼의 사각형의 넓이를 더해주면 끝인 거 아닌가? 그치? 그러면 integral 0부터 3까지 x세제곱 빼기 6x제곱 더하기 12x랑 더하기 얘에서 얘 빼면 3이고 높이는 16이니까 여기 몇이야? 48 나오겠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답. 계산만 하면 돼, 이제. 그치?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왼쪽 게 4분의 81 나올 거고요. 그 다음 48 나와서 더해주시면 4분의 273 나올 겁니다. 4번. 그래서 이건 그림으로 그냥 빠르게 풀어버릴 수 있는 거.